안녕하세요. 두빛맘입니다. 저번 편에 이어 출산준비물 완벽가이드 2편 산후조리에 필요한 준비물을 모두 자세히 파헤쳐볼까 합니다. 출산을 한 후 산모들은 각기 다른 방법으로 산후조리를 합니다. 친정에서 하거나 집에 출장 산후도우미를 불러서 하거나 산후조리원을 이용하는데요. 산후조리 상황에 따라 준비할 출산 준비물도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산후조리원은 보통 1, 2주 정도 이용하게 되는데 조리원에 있는 동안은 산모가 준비해야 할 출산 준비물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우선 산모가 사용할 것부터 살펴보면 산모 패드입니다. 출산 후 점점 오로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산모 패드는 생리대 대형, 중형, 소형, 팬티라이너를 다양하게 챙기는 게 좋습니다. 대개 산후조리원에 있을 때부터 본격적인 모유 수유를 시작하게 됩니다. 모유 수유를 시작하게 되면 젖이 돌면서 흘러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수유 브라와 수유 패드를 넉넉히 챙기셔야 합니다. 조리원은 산모의 조리를 위해 조리원 전체 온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땀을 많이 흘리게 됩니다. 때문에 갈아입을 속옷도 많이 필요합니다. 그 외 개인용품과 체온을 유지해줄 수면 양말, 내복, 스카프 등을 미리 준비하시면 됩니다. 함께 키우는 세상, 두빛맘을 응원해주세요. 아기의 경우 아기에게 필요한 것을 보통 조리원에서 알아서 케어해줍니다. 챙겨야 할 것은 아기 기저귀, 물티슈, 손수건입니다. 산후조리원에서 퇴실하실 때는 아기 배냇저고리, 속싸개, 겉싸개, 양말, 아기 모자가 필요합니다. 배냇저고리의 경우 조리원에서 주는 경우도 있으니 한 벌 정도만 여유로 챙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산모도 퇴원 시 따뜻하게 입을 옷이 필요합니다. 분만 후 출장 산후도우미를 불러 집에서 산후조리를 하거나 친정에서 조리할 경우는 산후조리원을 이용할 때보다 준비할 출산 준비물이 많습니다. 먼저 아기가 입을 배냇저고리, 우주복, 양말, 내의, 손싸개, 발싸개 등이 필요합니다. 배냇저고리는 생후 한두 달 정도만 입기 때문에 3벌에서 5벌 정도 준비하면 됩니다. 아기가 입을 의류는 아기 피부랑 직접 닿는 것이라 면 소재가 좋으며 출산 전에 미리 유해 성분이 없는 아기 전용 세제를 이용해 세탁을 해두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기 손수건은 수유하거나 목욕할 때, 아기가 토했을 때 등 여러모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20장 이상 넉넉하게 준비하세요. 속싸개나 겉싸개를 각각 한 개 정도만 구입하는 분들이 있는데 겉싸개는 외출 시에 주로 사용되기 때문에 한 개 정도만 구비해도 되지만 속싸개는 다양하게 활용되기 때문에 3, 4개 정도 구입하면 좋습니다. 속싸개는 신생아 때 주로 사용하고 아기가 크면 사용하지 않지만 속싸개는 아기 목욕 타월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면 소재인 속싸개는 목욕 후 몸 전체를 감싸 금방 닦을 수 있어 활용도가 아주 좋습니다. 한여름에는 낮잠 이불로도 쓸 수 있습니다. 아기를 집에 데리고 오면 우선 아기를 눕힐 침대나 아기 이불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기 베개, 방수요 등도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베개는 아기 뒷머리 모양을 예쁘게 해준다고 해서 짱구 베개를 많이 사용하고 여름에 더워서 아기 머리에 땀띠 난다고 해서 좁쌀 베개도 사용합니다. 방수요는 침대를 사용할 경우에 반드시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침대 매트리스에 소변을 보거나 오염물질을 떨어뜨리게 되면 매트리스 세척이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럴 때 방수요가 아주 요긴하게 쓰입니다. 임신, 출산, 육아의 모든 콘텐츠 두빛맘. 모유 수유를 할 경우 보통 2시간 간격으로 수유를 합니다. 모유가 잘 나와서 바로 직수하면 좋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는 유축을 하거나 분유를 먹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산모의 수유 패턴에 따라 필요한 출산 준비물도 달라집니다. 모유 수유를 하는 경우 수유 브라, 수유 패드, 수유복, 수유 쿠션이 필요한데 수유 패드는 천으로 되어 있는 것보다 일회용이 사용 시 편리합니다. 모유 수유를 잘 하려면 직수 후 남은 모유를 유축해두면 좋은데 유축하기 위해서는 유축기와 젖병, 모유팩이 있어야 합니다. 유축기는 구입하지 않아도 병원이나 조리원, 출장 산모 도우미 업체에서 대여 가능합니다. 모유팩은 유축한 모유를 담는 팩인데 모유를 냉동, 냉장해 두었다가 필요시에 사용하면 좋습니다. 분유를 먹일 경우 모유 수유에 비해 준비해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우선 개월수에 맞는 젖병, 분유와 젖병 소독기, 젖병 솔, 젖병 집게, 젖병 세정제 등이 필요합니다. 외출 시에는 분유를 탈 수 있는 따뜻한 물을 보관할 보온병도 있어야 합니다. 대부분의 초보맘들이 아기를 데리고 집에 왔을 때 제일 처음 난관에 부딪히는 게 아기 목욕시키기입니다. 두빛맘 카페에서 신생아 목욕시키기 게시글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기 목욕을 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할 출산 준비물은 아기 욕조, 바디워시, 바디로션, 오일, 신생아 면봉, 기저귀 발진연고, 목욕 타월 등입니다. 아기 목욕을 시키기 전에 미리 목욕 후 사용할 기저귀, 배냇저고리, 베이비 로션, 면봉 등을 펼쳐서 준비해놓고 목욕시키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저귀를 오래 차고 있는 아기들의 경우 기저귀 발진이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엉덩이를 잘 말리고 발진이 생긴 부위에 연고를 발라주면 됩니다. 그리고 신생아는 배꼽을 면봉으로 닦고 소독제로 소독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외 꼭 필요한 출산 준비물은 아기띠, 포대기, 코 흡입기, 신생아 전용 손발톱 안전가위 등이 있습니다. 카시트, 유모차, 모빌, 딸랑이 등은 출산 전에 꼭 필요한 출산 준비물이 아니기 때문에 아기 성장 과정을 보면서 천천히 구입해도 무방합니다. 간혹 지인들이 출산 선물로 주기도 합니다. 검색창에 출산 준비물 리스트라고 검색하면 정말 다양한 출산 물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나에게 맞는 출산 준비물을 찾기란 쉽지 않습니다. 오늘 두빛맘이 정리한 내용이 출산을 준비하는 예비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빛맘은 대한민국의 모든 엄마 아빠들을 응원합니다. 더 다양한 임신, 출산, 육아에 대한 전문 콘텐츠와 다양한 이벤트 선물까지 가득한 네이버 두빛맘 카페에 꼭 가입해서 많은 혜택 누리세요.